인테리어를 한두 번 해본 분이시라면 조명의 중요성을 실감하실 겁니다. 같은 인테리어라도 집을 몇 배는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이 적절한 조명입니다. 오늘은 조명 계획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주시는 채널을 하나 소개드리고 싶은데요. 바로 차 교수의 조명연구소 채널입니다. 조명 디자이너 차인호 교수님의 설명 중 실내 인테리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입체적인 조명 설계입니다. 일실 일 등을 피하고 다양한 높낮이의 광원을 사용해 빛이 중첩되고 반사되어 공간의 입체감을 살리는 것입니다. 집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조명과 스탠드를 사용하고 포인트가 되는 조명 장치를 배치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벽의 적절한 활용입니다. 인간은 동일 조도 조건에서 바닥보다 벽에 빛이 비출 때 공간을 더 밝게 느끼는데요. 벽의 수직면이 바닥의 수평면보다 시야에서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. 벽을 비추는 다양한 조명을 사용할 때 공간의 밝기가 더 증가하는 것이지요. 세 번째는 광원을 직접적으로 노출하지 않는 것입니다. 조명기구 안에서 나오는 빛이 직접 드러나지 않으면서 벽이나 가구, 천장에 닿아 빛이 묻을 때 그 반사광이 공간 전체를 은은하게 밝혀 눈부심 없이 편안합니다. 조명갓이 있는 스탠드나 반사광을 이용한 조명류를 사용할 수 있고 가구에 설치 가능한 라인 조명도 간단히 작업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